안녕. 부자는 통화를 좋아해 농담이고 건물주 형님 경제뉴스 세마디 9월 23일 신문 30장 요약. 1. 분당 송파 서울 입주 가뭄 집값 불안은 계속된다. 2. 주식펀드 기업 전부 반도체 줄줄이 먹고 산다. 3. 환율은 1,400원 벽 앞 6만전자 삼성 9만전자로 탈환. 부동산 핵심 소식 3개. 1. 분당 재건축 잘 돼가나 싶었더니 복병 하나 만났다. 성남시가 가구수 160% 이내 가이드라인을 내놨다. 쉽게 말해 기존 단지보다 세대수 늘릴 수 있는 폭이 줄어든 거다. 주민들은 이러면 사업성 떨어지고 분담금만 늘어난다 반발하는 중. 결론 분당 재건축은 속도보다 갈등 관리가 관건이다. 2. 송파 로또 청약 49타입이 14억 호가까지 갔다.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37가구 무순위 청약. 최소 4억 이상 시세차익 기대. 전용 49위가 14억 호가까지. 결론 서울 로또 청약 당첨만 되면 수억 차익은 여전하다. 3. 서울시는 민간 주도로 내년까지 어찌저찌 31만 가구 만들어내 보겠다네. 오세훈 시장 내년까지 31만 가구 확보 선언. 민간 주도 정비 사업이 핵심, 공공보다 민간에 맡기겠다는 거다. 결론 97 대책 현실성 부족, 민간 공급이 답이다. 경제금융 핵심 소식 3개. 1. 환율 1,400원 육박 달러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 외국인이 한국 주식 사들이는데도 원달러 환율이 1,392원대. 결론 외국인 매수 vs 달러 강세 환율은 쉽게 안 꺾인다. 2. 1천억을 쏟아부어도 청년몰 50%가 폐업. 정부가 1천억 쏟아 키운 청년상인몰 578곳 중 절반이 문 닫음. 지속성 자생력이 없었다는 비판. 결론 지원금만으로는 안 된다. 장사 본질 경쟁력이 중요하다. 3. 5인 미만 영세업장도 근로기준법 확대 검토한다. 사장들 인건비 폭탄 자영업 몰락 걱정. 결론 근로자 권익 vs 자영업 생존 균형 맞추는 게 숙제다. 주식 증시 핵심 소식 4개. 1. 삼성전자 원맨쇼 6만전자 다시 9만전자로 오름. 삼성전자 주가 96,000원 돌파. 코스피 사상 최고치 갱신. HBM 반도체 AI 수혜 기대감이 폭발한 결과다. 결론 삼성은 한국 증시의 기둥. 반도체가 시장을 끌고 간다. 2. AI 데이터 센터 수요로 한국 변압기 회사들 꽃길 탄다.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2778억 수주한 HD현대일렉이나 텍사스 전력사에 공급하는 단일 계약 규모 역대 최대. 효성 LS 일렉트릭도 실적 급증. 3. 바이오는 알테오젠 글로벌 제약사 로열티 행진. SC제형 기술 수출. MSD 산도즈 아스트라제네카 등 줄줄이 계약. 주가 50만원 돌파. 결론 알테오젠은 바이오계의 반도체가 돼불었어. 4. 트럼프 코인 기업이 한국에 진출한다. 스테이블 코인 앞세워 게임 결제 플랫폼 협업 추진. 결론 트럼프발 코인 한국에서 디지털 금융 흔들기. 건물주 형님 경제뉴스 세마디 9월 23일 신문 30장 요약. 1. 분당 송파 서울 입주 가뭄 집값 불안은 계속된다. 2. 주식펀드 기업 전부 반도체 줄줄이 먹고 산다. 3. 환율은 1,400원 벽 앞 6만전자 삼성 9만전자로 탈환. 쌀쌀해지는 날씨 감기 조심하고 내일 또 만나 동생.